미국에서는 일을 하려면 그 비자가 있어야지 오디션을 볼 수가 있고 그거가 이제 그게 먼저예요. 그래서 그 working 비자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플라시도 도밍고 선생님한테 제가 이제 한번 그 레슨 받고 나서 개인적으로 부탁을 드렸어요. 그 제가 여기서 일하고 싶은데 비자를 apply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다. 그래서 추천서 하나만 써주세요. 그렇게 했더니 기꺼이 써주시겠다고 네 이름하고 뭐 내 비서한테 보내줘라. 그래가지고 보내줬는데 너무 잘 써주셔가지고 정말 영주권을 받을 때 진짜 제가 뭐 변호사 사무실에다가 이제 의뢰를 해가지고 보통은 막내 변호사들이나 뭐 일 그런 변호사들이 이제 제 케이스를 처음에 맡았다가 플라시도 도밍고 추천서를 딱 내니까 갑자기 그 head 변호사한테로 그 제 파일이 옮겨간 거예요. 이제 될 만한 서류라 이거지. 그게 한 달 만에 그 영주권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좋았어요.
영주권이 그때 나오신 거예요?
그 이후에 이제 LA 오페라 영아티스트 끝나고 나서 또 쓸 수 있게 쭉 써주셨어요, 선생님이.
아, 그러면은 LA 오페라단 들어가실 때는
그래서 네. 들어갈 때는 이제 그 트레이닝 비자라고 해서 1년짜리를 받았다가 이제 2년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second year 때 이제 아티스트 비자라고 해서 그 O 비자고
네네.
그 다음에 이제 LA 오페라 끝나서 이거를 비자를 그 영주권으로 연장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영주권을 받았죠. 여기 매트 네.
그때 이제 도밍고
그때도
선생님이 추천서를 써주셨구나.
네. 그러니까 아티스트 apply 할 때도 쓸 수 있게 영주권을 낼 때도 쓸 수 있게 그렇게 잘 써주셔서 그걸로 너무 잘 감사하게.
제일 큰 것 중에 하나잖아요. 미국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 가장 처음, 가장 필요한 것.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그 만약에 유럽에서 공부하고 미국에서 일을 하고 싶어 하는 분들한테는 그런 만약에 영 아티스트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여기 대학원이나 뭐 그런 학교에서 공부하는 프로그램을 먼저 시작을 하고 이렇게 추천하고 싶어요. 만약에 이제 유럽에서 공부하고 미국에서 일하고 싶은 분이라면 이런 조건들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유럽에서 일하시는 유럽 오페라 극장에서 일하시고 메트 코러스나 뭐 이런 데 오디션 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그냥 오디션만 보려고 여쭤보시더라고요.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근데 그게 아니고 working 비자가 먼저 있어야 된다는 거를 꼭 알고 이렇게 도전을 하셔야 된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Bard College 졸업하시고 샌프란시스코 오페라 Merola 프로그램에 참여하시게 되신가요? 아니면 Bard College 재학 중이실 때 여름 프로그램으로 하신 거예요?
졸업하는 해 메롤라를 가게 됐고 메롤라 서머가 끝나고 LA 오페라로 바로 가게 됐어요.
LA로 바로.
예, 예. 그러니까 오디션은 그 전에 이미 다 봤으니까 서머를 갈 때 6월 달에 가니까 그 전해에 12월 달에
그것도 정말 럭키네요. 가을부터 하시잖아요. 네.
그 오디션을 이미 봤던 거라서 LA 그 Merola 프로그램 오디션은 뭐 12월에 이미 끝났고 LA 오페라 그 오디션도 뭐 1월 달에 끝났고 뭐 그렇게 돼서 이제 다행히 이제 이게 끝나고 이거 Merola 끝나고 LA 오페라 됐는데 이제 메롤라가 그 샌프란시스코 오페라에서 하는 서머 프로그램인데 그 Merola 프로그램에서 또 영아티스트 프로그램 할 수 있는 친구들을 뽑아서 남겨요, 2년 동안.
네. 네네.
근데 이제 저는 이미 LA에 계약이 돼 있어서 거기서 굉장히 싫어했어요. 그래서
아, 그 뽑히신 그룹에 있었구나. 2년 더 하라고. 왜 만불인가 뭔가 그 스칼라십도 주고 키우잖아요.
우리가 뽑는데 그때 당시에 바리톤들이 다 다른 극장에 뭐 워싱턴이나 휴스턴이나 이런 데 다 계약이 돼 있어서 그 메롤라에서 뽑고 싶은 바리톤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잘하는 바리톤들이 다 어느 극장에 다 소속 이미 합격이 돼서 가게 돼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엄청 아쉬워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어쩔 수 없죠. 그 샌프란시스코 극장에서도 다른 극장이랑 뭐 싸우기 싫으니까 서로 그렇게 보내줘야죠. 그래가지고 좀 그때도 아 그런 거를 미리 알았으면은 좀 미리 오디션을 보지 말고 좀 기다릴 걸 그랬나 그런 생각도 했어요. 샌프란시스코 굉장히 좋으니까.
좋으니까.
LA 오페라도 너무 좋았어요, 저는 그때. 근데 만약에 이제 제가 지금에 와서 음악, 전 세계 음악계를 살펴보면은 주로
기회의 땅이긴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자본이 페이도 세고 그러니까 미국에 결국에는 미국의 싱어들도 결국에는 유럽에 가서 경험을 쌓고 다시 미국에 와서 매니저들이 다 그렇게 일을 시키거든요. 경험이 쌓여야 페이도 올라가니까. 그래서 결국엔 미국에서 활동을 하시는 게 매니저들이 그렇게 이끌어주니까 그렇게 목표를 많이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유럽에서 어쨌든 유럽은 이제 각 작은 도시에서도 오페라를 할 수 있으니까 유럽에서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또 그러니까 다 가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해요. 유럽에서 활동을 하고 와야 몸값이 올라가니까 참 어려운 길죠.
네. 근데 그런 거는 뭐 이 매니저들이 그런 거를 다 계획을 해주니까 보통 메트까지 오시는 분들을 보면은 뭐 미국에서 공부했지만 유럽으로 다시 보내서 몇 년 동안 경험을 쌓게 해서 다시 또 미국으로 데리고 오시더라고요.
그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코러스 오디션 에피소드 좀 말씀해 주세요.
저같이 된 사람도 아마 거의 없을 텐데 이제 저 오디션을 봤는데 사실 첫 해 오디션을 봤는데 떨어졌어요.
네. 아, 정말. 그때가 LA 오페라 끝나고 온 거예요? 아니면 하고 계실 때 보셨어요?
아니요, LA 오페라 끝나고 뉴욕에 와서 매니지먼트 오디션을 보면서 또 코러스도 같이 봤었었거든요.
음,
봤는데 떨어져가지고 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가만히 오디션만 바라보고 기다리지 말고 그냥 박사 공부를 좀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뉴욕의 주립대 스토니브룩 거기 가서 박사 공부를 하게 됐어요. 또 이제 영아티스트 경험이 있다 보니까 학교에서는 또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맞아.
결국에는 이게 연주학 박사기 때문에 연주가 되는 친구들이 오는 거를 좋아해서 그래서 1년 동안 박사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제 어느 날 그 캠퍼스에서 생생히 기억나요. 캠퍼스에서 음대 캠퍼스에서 이제 다른 쪽으로 가다가 전화가 딱 오더라고요. 모르는 번호인데 딱 받아보니까 이제 그 메트 코러스 administrator가 전화가 왔는데 이제 그 다음 해죠. 1년이 지났으니까. 1년이 지나서 저는 메트 코러스에서 저 같은 소리를 안 좋아해서 안 뽑는 건 줄 알고 apply를 그 해에는 또 안 했어요.
음,
다음 해에는. 이제 그러더라고요. 네가 apply 안 한 거 아는데 지휘자가 그래도 한 번만 더 들어보고 싶어 한다고.
음. <gasps>
이번 한 번만 노래해 줄 수 있냐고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뭐 수요일 날 언제래요. 뭐 이렇게 아예 시간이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내가 그래 보러 가겠다. 그렇게 하고 이제 저 와이프한테도 전화해서 메트 코러스에서 오디션 보러 오라는데 어떻게 하지? 그랬더니 이제 뭐 되지도 않은데 뭘 걱정하냐 그러면서 우리 시험 보자, 시험 보자 그래가지고 시험을 맘 편하게 봤어요.
<laughs>
맘 편하게 봤는데 이제 그때 네 명이 왔더라고요. 네 명이. 네 명이 와서 노래를 불렀는데 두 명 보고 가래요. 저보고는 남아 있으래요. 그래서 두 명이 남아 한 곡씩도 더 할 수 있냐고.
어.
그래서 이제 나중에 알게 됐는데 그게 메트 코러스는 그 유니언이기 때문에 저희가 관두고 싶을 때 관둘 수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의
그거 유니언이 한국식으로 뭐라고 그러죠? 노동조합 이렇게 해야 되나요?
노조죠. 그래서 함부로 자를 수도 없기 때문에 나이가 뭐 많다고 자르거나 뭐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안 나가는 들어가기 힘들지만 들어가서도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스팟이 잘 없는 걸로도 유명해요.
맞아.
많이 좀 나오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해에 6월 달이 돼야, 5월 달이 돼야 이제 관두는 사람들이 생겨요.
<laughs>
시즌이 5월에 마치니까 그때쯤에 나는 이번 시즌만 하고 그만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나와서 이제 정직원 스팟이 난 거죠 그때. 그래가지고 이제 6월 달에 저희를 불러가지고 5월 말이었나? 그때 이제 오디션을 파이널로 본 거예요. 정직원을 뽑으려고. 근데 이제 두 명이 안 되고 이제 두 명만 오디션을 봤는데 이제 면담을 하는데 저 먼저 하겠대요. 두 명이 이제 남아 있었는데 저랑 다른 분. 저보고 이제 그 지휘자님이 저한테 정직원을 오퍼하고 싶다고 그래서 생각해보고 언제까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저 말고 다른 분은 제가 안 한다 하면 그분이 되는 거였더라고요. 한 명만.
아, 그걸 마다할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오퍼를 그렇게 하시나?
뭐 가끔씩 뭐, 예, 뭐 만약에 다른 극장에서 거나 뭐 그런 분이 있나 보죠.
개인적인 사정이 다르니까.
근데 뭐 그래서 생각해 보라고 해가지고 이제 집에 와서 와이프랑 이제 처음에 와이프는 오빠 솔로 커리어를 그만해야 되는데 괜찮겠냐고 처음에는 이렇게 좀 반대를 하더라고요.
음. 아,
오빠 솔로 이때까지 공부한 게 다 솔로 커리어 위해서 한 건데 그렇게 해서 조금 마음이 안 좋다 그랬는데 이제 기도도 해보고 또 가족들하고도 이제 상의를 했는데 하는 게 마음이 좋고 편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하기로 했는데 정말 그때 안 한다고 했으면 어떻게 할 뻔했나. 우리가 되기 전에 알고 있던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좋은 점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들어와 보니까.
어떤 것들인지 소개해 주세요.
뭐 일단 연봉이 뭐 상상하던 것보다 더 많고 음악하는 사람 중에 뭐 연봉으로 1%나 뭐 그렇게 안 했으니까 엄청 좋은 어떤 솔리스트보다도 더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더 공연이 너무 많아서 그게 문제지.
그죠?
그 연봉도 좋고 그 다음에 저희가 코러스가 할 수 있는 솔로 파트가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매년 오디션을 봐요. 오디션을 봐서 그 솔로 역할을 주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뭐 그런 솔로 역할도 계속 할 수 있고 저도 감사하게도 첫 해 들어온 그 코러스는 그거 오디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없는데 그 두 년 차부터는 감사하게도 매년 그렇게 솔로 역할을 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코러스도 하면서 솔로도 할 수 있는 경험을 그 메트 무대에서 이제 솔로도 해보고 또 막 대가들하고 같이 뭐 앙상블도 해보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았죠.
음.
그것도 너무 좋고 뭐 정말 유명한 가수들 뭐 그냥 뭐 매트에 나오는 가수들이니까 그런 가수들하고 같이 친하게 친구처럼 지낼 수 있다는 것도 정말 정말 좋은 점이고 직접 물어볼 수 있으니까 또 가끔씩 또 그래요. 네 소리 너 앞에서 솔로하기가 너무 부담스럽다. 이렇게 막 서로 이게 장난으로 이렇게 네, 네.
격려해주고 지지해주고.
너 왜 코러스 하니? 솔로 하지? 막 이러면서 장난으로도 서로 이렇게 친하게 얘기해주고, 아, 오늘 컨디션 너무 안 좋다고 서로 도움을 주기도 하고 그런 것도 너무 좋고 좋은 점이 너무 많아요.
솔리스트의 활동을 못할까봐 염려하셨던 아내분도 이제는 걱정이 없으시겠네요.
그쵸. 어쩔 때는 이제 HD로 촬영을 하잖아요. 요즘 극장에서 보기도 하고 음반으로도 만들기도 하는데 제가 이제 솔로로 참여했던 거는 제 이름도 들어가 있고 막 이러니까 와, 이건 매트 공연에 제 이름이 들어가니까 너무 영광스럽고 너무 좋죠.
좋아하시지.
자랑스럽고.
메트로폴리탄 그 코러스에 지금 한국 분이 4분? 5분 계신다고 하셨던가요?
거의 한 5년 주기로 한국 분들이 있더라고요. 보면 제 바로 위 기수는 5년 전에 되신 분이고 또 그 전도 5년 되신 분이라서 이제 제가 들어온 지 5년이 넘었는데 그러니까 들어오실 때가 됐어요. 그러니까 유럽처럼 이렇게 나이 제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은퇴 날짜가 은퇴를 몇 년도까지 몇 살까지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정말 아름다운 진짜 최고의 지휘자들하고 최고의 오케스트라랑 또 최고의 솔리스트들하고 워킹할 수 있다는 거 정말 큰 기쁨이에요, 진짜로.
그 페이스북인가에서 본 것 같아요. 안나 네트렙코랑 사진 찍으신 것도 본 것 같고, 그죠?
네, 네.
가장 어떠한 좀 기억에 남는 그 오페라 무대가 있으세요? 뭐 본인이 처음으로 솔로로 데뷔했던 오페라라든지.